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BMW 520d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2017년 7월식으로 58,000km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M 스포츠 모델이며 1인 신조 차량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듀얼 머플러입니다. 18인치 휠 타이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썬루프입니다. 실내 보시겠습니다. 고급스러운 컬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스티어링 리모컨과 paddle shift, 크루즈 컨트롤과 열선 핸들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계기판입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58,999km입니다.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around view가 적용되어 있으며 편리한 엔진 스타트 버튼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입니다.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